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입니다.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완성의 기쁨. 느헤미야는 바벨론의 포로에 잡혀갔다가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 때 수산궁에서 일을 맡아 하던 유다 사람입니다. 어느 날 그가 유다에서 온 그의 형제 하나니를 통해 고향의 사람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허물어졌으며 성문들을 불탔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습니다. 슬픔에 잠긴 느헤미야는 며칠 동안 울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죄들을 자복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왕에게 자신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성을 다시 건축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청원해 군대 장관과 마병까지 끌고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백성을 독려하면서 성벽 재건에 몰두합니다. 사마리아의 총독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 같은 주변 이방인이 조롱과 방해를 일삼지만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의 북동쪽에 있는 양문을 가장 먼저 재건합니다. 양문은 제사에 사용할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는 문입니다. 느헤미야가 그 문을 가장 먼저 세운 것은 제사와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의 강한 의지와 헌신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합리적으로 일을 분담하면서 서로 도운 결과 이스라엘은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공사를 마칩니다. 마침내 성문에 문짝을 달고 성벽을 완성하는 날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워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을 계보대로 등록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바벨론 땅을 떠나 귀환한 사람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로 기존의 생활터전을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폐허가 된 땅에서 막막한 삶을 이어가던 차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벽 재건으로 그들에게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백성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성벽을 완성한 기쁨, 그리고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가문의 우두머리들과 총독뿐 아니라 백성까지 모두 한마음으로 자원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길에 어려움이 많지만 그 나라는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역사에 기쁨으로 참여하고 헌신합시다. 어려움을 극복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귀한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날마다 삶으로 예배를 찬양하는 예배자로 서기 원합니다. 진실하고 선한 행실로 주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